삼재를 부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스님들 중에서도 아유 그거는 신경 안 쓰면 돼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것에는 사실은 반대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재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삼재 하면 사람들이 뭐 어떤 분들은 약간 이렇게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그런 걸 생각을 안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게 말씀하시는 분들마다 좀 많은 편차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어떤 기운이 안 좋을 때를 얘기하는 거고, 그것은 없어요라고 한다 그래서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것보다도 그냥 내가 몸 상태가 안 좋고 다운될 때는 조심하면 더 좋겠다라는 정도로 받아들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기원에 대해서 얘기를 일단 해드릴게요. 삼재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불교를 타고 들어온 인도 문화입니다. 그래서 인도 같은 경우는 이 세계가 만들어졌다가 사라졌다 만들어졌다 사라졌다 이렇게 순환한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우주 자체가. 그러면서 이게 이제 만들어질 때 허공 중에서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물 같은 게 이제 만들어지고, 거기서 이제 거품 같은 게 생기면 그게 땅이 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공륜, 그 다음에 수륜, 그 다음에 지륜, 그 다음에 뭐 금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여러 층들이 있는데, 금륜 위에 지륜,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층들이 나누는데, 그게 오랜 시간이 지나면 다 사라진다는 거예요. 마치 뭐 지구도 언젠가는 그렇게 사라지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사라지고 나서 또 다시 돌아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라질 때 되면 수화풍, 그러니까는 물기운들이 다 날아가고, 더운 기운에 의해서 물기운들이 다 날아가고, 그 다음에 이 세계가 이제 불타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허공으로 이제 공으로다가 공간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의 순환론을 얘기하는 거고, 이렇게 순환론을 얘기하는 경전들이 장암경의 세기경이라는 책이 있고, 그 다음에 루탄경, 대루탄경, 기세경, 기세인봉경 뭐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루탄경 계열이라고 하고, 요것과 약간 다른 버전의 이야기를 하는 게 있어요. 인도는 워낙 땅이 넓으니까 똑같은 비슷한 이야기인데도 약간 버전이 다르거든요. 그건 대비바사론이라고 하는 논서에서 시작되는 거고, 그 다음에 유명한 게 구사론, 구사론의 분별세품, 그 다음에 이제 구사박론이라고도 하는 중현이라고 하시는 분이 쓴 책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 이제 그걸 구사론 계통이라고 그냥, 아니면 대비바사론 계통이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 흐름이 있고, 그 책들 속에서 이 세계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이 세계는 어떻게 구조가 되어 있는지에 대한 우주론, 세계관을 전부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시간적으로 끝날 때가 이렇게 수화풍, 그래서 물, 불, 바람으로 다 쓸려서 사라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런 식의 생성과 변화의 원리 구조가 이 나라에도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에 존재한다라고 하면 이제 나라에 존재하는 삼재를 도병, 전쟁, 기근 이렇게, 그러니까는 전쟁, 기근, 그 다음에 질병, 이 세 가지를 듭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나라의 삼재라고 하고, 인간에게도 그런 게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인도도 그렇고, 그게 이제 저 아라비아 쪽, 그러니까는 페르시아 쪽 사람들이 태양력을 중심으로 해서 황도 12궁을 중심으로 하는 그러한 관점들을 가져요. 그래서 12진법이라고 하는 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12개의 띠라고 하는 이 12지, 10간 12지 할 때도 그 12지에 이런 12지의 문화, 어떻게 보면 저게 이제 별점 칠 때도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간을 12년을 기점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 생성, 그 다음에 약간 이 운때가 강해지는 거, 그 다음에 하락하는 거, 그 다음에 맨 끝나는 거, 요렇게 이걸 시간상으로만 얘기하면 생주이멸이라고 합니다. 생주이멸. 그 다음에 성주개공이라고도 하고, 성주개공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주역식으로 얘기하면 생장수장이라고 할 겁니다. 생장수장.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쉽게 얘기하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고, 그 겨울에 해당하는 게 12니까 네 등분으로다가 이렇게 나누면 3년이 해당이 돼요. 그래서 그 3년이 안 좋은 때다. 그걸 이제 삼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기운이 안 좋을 때 속했을 때, 그거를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기운이 좀 안 좋을 때 걸리면 왜 그런 거 있거든요. 예전에 올림픽 때도 그런 게 있었어요. 브라질, 멕시코 올림픽이나 이런 거 걸렸을 때, 거기가 이제 고지대에 걸리면, 올림픽 경기장 자체가 고지대에 걸리면 육상 선수들이 세계 신기록 낼 확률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압이 낮으니까, 기압이 낮아가지고 뛰기가 좋다는 거죠. 그리고 악천후가 걸리면 아무래도 좀 안 좋겠죠. 뭐 그런 거야 뭐 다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면 마라톤을 하는데 너무 덥거나 힘든 코스가 걸려요. 이렇게 하면 당연히 경기력 자체가 다 다운이 되겠죠. 그리고 뭐 해변가 안 그러면 무슨 뭐 이렇게 강 같은 걸 끼고 있어서 좀 훨씬 시원하고 달리는 조건이 좋아요. 그러면 신기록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러한 외부 조건들하고 내가 잘 맞을 때가 기운이 왕성할 때, 그 다음에 이게 안 좋을 때가 이제 삼재에 해당하는 가장 안 좋을 때, 어떻게 보면 전 세계적으로 지금이 전 세계적 삼재일 수도 있죠. 그렇게 해서 한 3년 정도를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떻게 걸리냐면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사유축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사유축, 신자진, 해묘미, 그 다음에 인오술 12개의 띠를 각 팀을 만들어요. 이렇게 절의 달력을 보면 그게 한 줄로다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그게 4살 차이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지금 사유축이면은 뱀띠, 닭띠, 그 다음에 소띠가 삼재가 걸리는 거예요. 이분들의 띠를 계산해 보면 4살 차이씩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같은 기질이 모인다 그래서 예전에 무슨 말이 있냐면 4살 차이는 궁합도 안 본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 거예요. 근데 같은 기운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같은 해에 안 좋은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집안에 삼재 든 사람이 많으면 집안이 화목하다라고 하는 것도 되고, 그 다음에 안 좋은 일이 생길 때 동시에 안 좋은 일이 벌어지는 그런 문제가 벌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운이 활성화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 다운되고 이런 정도의 흐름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고, 그 중에서 가장 조심해야 될 때가 이제 삼재 중에서도 삼재가 이제 3년이니까 들어올 때를 들삼재, 중간을 눌삼재, 눌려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가는 삼재를 날삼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날삼재, 올해가 날삼재거든요. 이 사유축이 올해가 날삼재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요 세 띠들이 흔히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 믿거나 말거나 한 얘기인데, 날삼재, 나갈 때 소리를 내고 나간다. 그러니까 무언가 안 좋게 한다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그게 예전에도 그런 비슷한 생각들을 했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도 그런 거 있거든요. 지금은 이제 LED 전구를 쓰니까 그런 게 없었는데, 백열 전구나 이런 걸 쓰면 킬 때 끌 때 나간다. 전구가 킬 때 끌 때 나간다. 그러니까 변화 때 나간다는 거거든요. 그와 마찬가지로 삼재도 들어올 때하고 나갈 때가 제일 문제가 걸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갈 때 사람들이 어느 정도 이상 풀려 있어서 약간 해이해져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문제들이 많이 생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주역이나 이런 데 보면 제가 이제 좋아하는 구절이 있어요. 주역 중천건괘에 보면 종일건건 석척약 여무구라고, 종일토록 계속 열심히 일을 하고 자기 성의껏 다 하고, 그 다음에 석척약 저물 때, 해 저물 때 이제 하루를 반성해 보는 거죠. 그때 석척약 슬픈 듯이 계속 내가 뭔가 조심하지 못한 것이 있는가, 잘못한 것이 있는가, 요렇게 인생을 살면 굉장히 재밌어요. 그러면 길하다가 아니고 여무구 허물은 없다.
허물은 없다. 이렇게 사는 인생이 어떻게 보면 가장 충실한 인생이래요. 그래서 삼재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그렇게 지내면 허물이 없는 거죠. 그래서 얼마 전에 제 아는 선생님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제가 무슨 일을 얘기를 하니까 조심조심해라 이러면서 뭐라고 표현을 들었냐면 얼음에 박 밀듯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얼음 빙판에다가 바가지 같은 거 생각해 보세요. 그게 얼마나 이렇게 대놓기만 해도 쑥 밀리잖아요. 근데 그거 조심조심 그렇게 밀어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는 그런 걸 보고 여리박빙이라고 하고 얇은 얼음을 밟듯이, 그 다음에 전전반측, 잠 못 자고 이렇게 하고 돌아눕듯이 이런 식으로 그런 거를 나중에 성리학에서는 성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손하고 진실하고 정성되고 이런 식의 삶의 방식을 가지면 삼재라는 게 크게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사람이 다 그렇게 살 수는 없거든요. 계속 조심하면서 살면 물론 문제는 없는데 살다 보면 계속 조심할 수는 없죠. 그러다가 그게 이제 딱 운때가 어떻게 좀 안 좋게 만나면 이제 사고가 터지는 거죠. 우리도 그런 거 있잖아요. 사고가 터지고 난 뒤에 내가 왜 그때 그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다. 인생을 살다 보면 딱 그런 정도의 시기가 있어요. 보통 때 나는 그렇게 행동 안 하는데 뭔가 홀린 것처럼 내가 왜 저런 행동을 했을까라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좀 안 좋은 때가 걸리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문제들이 생길 때를 대비해서 절에서는 이제 삼재풀이라고 하는 걸 해줍니다. 그래서 삼재가 들어왔지만 그 사람이 삼재를 잘 쉽게 넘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당신이 입던 옷이라든지 뭐 속옷이라든지 양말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갖다가 그 사람 이름을 이렇게 적어서 정월 대보름이나 입춘 때 태워줍니다. 그렇게 태워서 그 사람의 액을 대신 가지고 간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하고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마치 정월 대보름까지 연을 날리다가 연에다가 자기 이렇게 안 좋은 것들을 쓰고 이렇게 해서 맨 마지막에 그걸 잘라서 보내는 거거든요. 잘라서 날려보내듯이, 그래서 나를 대신해서 내 몸에 속했던 일부가 어떻게 좀 액마기를 해준다. 그런 걸 이제 삼재 소멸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부적을 쓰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절에서는 뭐 그렇게까지는 잘 안 하는데, 부적을 쓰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 이제 삼재 부적 이렇게 해서 부적을 어디다 갖고 다니냐고 자꾸 물어보시는 분도 간혹 있는데, 지갑에 넣어 갖고 다니든지, 예전 같으면 그게 꼬쟁이에다 꼬매서 가지고 다니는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요즘으로 <laughs> 말하면 팬티인데 그렇게 해갖고 다니면 찔려서 사람이 못 삽니다. <laughs> 몸속에서 자꾸 찔러요. 그래서 그것 좀 별로고.
아무튼 그 부적의 가장 대표적인 게 삼두일족응이라는 게 있어요. 머리 세 개 달리고 그 다음에 다리가 하나인 그러한 매부적 뭐 이런 게 있어요. 예전에 그림 부적 중에서 대표적인 건데, 그러면 머리가 세 개 있는 매가 모든 곳을 주시하고, 그러니까 삼재니까 3년 동안을 이렇게 꾸준히 딱 주시하면서 문제가 생기는 것들을 다 차단한다. 매라고 하는 경우는 눈이 밝기 때문에 그렇게 다 차단시켜서 문제들이 없게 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한 발을 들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바로 디디고 땅에 디디고 서서, 새는 땅에 한 자리에 서 있으면 발을 디디고 이게 뭐야 한 다리를 들어요. 그래서 한 자리에 딱 서서 주변을 주시하고 그다음에 문제가 생기면 바로 공격하겠다. 사실은 뭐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거 말고도 이제 옥추경에도 삼재부적 같은 게 있습니다. 근데 뭐 옥추경 같은 경우는 조금 애매하긴 해요. 왜냐하면 일설에는 사도세자가 이렇게 약간 회까닥한 게 옥추경 <laughs> 때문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있는 거기 때문에, 아무튼 뭐 그런 부적을 사용하는 분들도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삼재라는 것을 알고 조심하는 마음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삼재 소멸 기도를 하거나 삼재 풀이를 했기 때문에 문제가 다 해결될 거야가 아니고, 내가 지금 기운이 안 좋을 때고 그 다음에 다운되기 쉬울 때니까 내가 스스로 그것을 알고 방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세로다가 자기가 튕겨져 나오게 하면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현명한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삼재를 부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스님들 중에서도 아유 그거는 신경 안 쓰면 돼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것에는 사실은 반대합니다. 자기가 문제가 있다라는 걸 알고 반성해서 그것을 극복하려고 하는 게 중요한 거지, 내가 지금 사실은 신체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시기인데 그걸 모른다고 생각해서 넘어가지는 않거든요. 우리도 그런 거 있어요. 어떤 내가 원하는 일을 추진을 했는데 그것이 잘 안 됐을 때 어떤 경우는 그게 슬럼프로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한 달이 갈 수도 있고 뭐 두 달이 갈 수도 있고 그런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렇게 돼서 금방 털고 일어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중암 전유경에 보면 두 번째 화살을 맞지 말라. 하나의 화살이 날라온 것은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것에 매몰돼서, 그 원인에 의해서 매몰돼서 다시 쳐져버리면 한도 끝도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스스로를 반성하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안 좋은 시기를 맞이하고 있으니까 더 매사에 조심해서 안 좋은 일이 현재적으로 생기지 않도록 해야겠다라고 하는 반성의 의미를 삼으면 삼재라고 아는 것이 더 좋다라는 생각을 해요.
실제로 저랑 똑같은 생각을 예전에 공자나 왕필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했었어요. 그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점이라고 하는 것은 맞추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는 그 점사를 통해서 반성하고 교훈을 삼고 그걸 통해서 자신이 더 도야해 나갈 수 있도록 하는데 의미가 있고 방점이 찍힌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 삼재라고 하는 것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삼재라는 걸 정확하게 인지하고 그것을 극복하고, 그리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긍정적인 생각하시는 분들 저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긍정한다고 해서 덮이거나 바뀌는 거 전혀 없습니다. 부정적 생각을 통해서 부정의 요소들을 제거해 나가야 돼요. 제가 늘상 하는 얘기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결혼식을 한다거나 안 그러면 무슨 사업을 한다거나 중요한 일이면 거기서 최대한 부정적 개연성들을 자기가 다 도출해내는 게 사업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위험 요소를 줄이는 겁니다. 다 도출해서 이런 이러한 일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대처한다라고 하는 거지, 그냥 뭐 계약하기로 했으니까 그냥 뭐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라는 생각 아무것도 해결해 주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마음 먹기에 따라서 달린 거는 대상과 관계되는 게 아니고 내 혼자서 이미 결정된 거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에서는 긍정적 생각이 좋은 거고, 타인과의 관계라든지 어떤 사업적이라는 부분이라든지 어떤 일과 관련됐을 때는 안 됐을 때를 먼저 생각해서 그 대책을 세우는 거. 그래서 부정을 통한 긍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재도 그렇고 주역에 점 보는 것도 그렇고 예전 사람들은 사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안 좋으니까 안 좋은 것에 매몰되고 그렇게 되면 이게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면 삼재에 대해서 알아봐서 뭐 하겠어요. 이미 결정이 돼 있는데. 그래서 그런 거 말고 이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직시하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동아시아 문화에서는 모든 곳에 거의 다 있습니다. 그래서 토정비결도 그렇고 정초에 뭐 세시풍속에서 점 같은 거 볼 때도 언제나 비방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건 빠져나갈 겁니다. 근데 그 비방에 목숨을 걸고 무엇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본질적으로 지금 상황들이 좀 안 좋다라는 걸 직시하고 그것을 극복하는 거지 비방을 통해서 극복하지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제일 안 좋은 게 맹자에 보면 그런 말이 있습니다. 남의 위험을 틈타지 않는다. 군자는 남의 위험을 틈타지 않는다. 그러니까 내가 좀 약하다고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의존적으로 하면, 그러니까 뭐 점을 본다거나 안 그러면 뭘 이렇게 했을 때 그 사람이 이것만 하면, 진짜 이게 비방인데 무슨 뭐 제를 지내거나 뭐 천도제를 하거나 안 그러면 무슨 뭘 하나를 하면 역전될 거예요. 세상에 그런 식의 역전 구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진짜 전근대적 사고방식인 거고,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문제가 있은 거를 직시하고 그것들을 객관화시켜서 내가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정신자세를 갖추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고, 삼재도 그런 의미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삼재를 절에서 기도도 하시고, 그 다음에 뭐 삼재 소멸도 하시고, 그리고 또 부족하시다고 생각을 하면 언제나 불보살님께 간절한 기도를 해서 가피를 통해서 그 문제가 극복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주변에 삼재가 있는 가족분들이 있으면 그것을 직시하도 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는 게 중요해요. 너가 삼재니까 조심해라. 마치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어머니가 자식에 대해서 좀 안 좋은 꿈을 꾸면 전화를 해서 내가 그 꿈을 꿨으니까 너가 좀 조심해줘 라고 했을 때, 저도 예전에 그런 전화들을 받았는데 이렇게 받다 보면 젊었을 때는 그래요. 뭐 쓸데없는 얘기, 뭐 이렇게 어른들이 쓸데없는 얘기 하시는가 봐. 근데 나중에 나이 들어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그 마음이 귀한 거고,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조금이라도 조심하면 문제 날 게 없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게 만들 수 있는, 그 다음에 문제의 소지가 있다는 힌트가 있을 때 그것을 극복해내는 그것이야말로 삼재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해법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슬기롭게 극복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조해 줄 수 있는 것이 기도를 통해서 자기가 스스로 올바라지면 모든 나쁜 것들은 스스로 없어지고 좋은 것들이 이렇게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열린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상 삼재에 대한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